가격이 10,000원 미만인데 쉘도 이쁘고 소리도 무난하고 탈착형 이어폰이지만 저는 안 살 거예요. 그 이유는, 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할 이어폰은 바로 TRN MT1이라고 하는 이어폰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보다가 모 음향 유튜버 분께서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구해왔는데요. 생각만큼 좋지 않은 게 아니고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서 그 이야기를 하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사실 가격이 가격인 만큼 장점이 많은 제품이긴 합니다. 실제 쉘의 모양은 이 뒤에 모니터에 제가 틀어놨죠. 특히 TRN 같은 경우에는 TA1, TA2, STM 그리고 X7 등 한 3만원에서 15만원 정도 사이에 비교적 좀 저렴한 가격대를 형성한 브랜드예요. 이쪽 이어폰, 특히 유선 이어폰 시장에 오시면 막 DD랑 BA 많이 집어넣어서 가격대 엄청 비싸고 소리 괜찮은 게 많거든요. 근데 이제 이 MT1 같은 경우에는 9,800원에 출시를 했으니 굉장히 싼 거죠. 그리고 디자인을 보면 이렇게 투명 쉘로 출시를 해서 안에 이렇게 DD도 보이고 그다음에 이렇게 선들도 보이는 게 뭐 생김새는 10,000원짜리 같지 않아요. 보통 이런 유니버설 이어폰들 같은 경우에 중국에서 이런 비슷한 거 사도 다 1, 2만원, 정말 이름 없는 것들도 그 정도 가격을 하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2핀으로 케이블이랑 이렇게 유닛이랑 분리가 됩니다. 아마 제가 알기로 10,000원 미만 제품 중에 이렇게 분리가 되는 탈착형 케이블을 사용하는 제품은 거의 없는 걸로 알아요. 문제는 이 케이블이 문제인데 이렇게 2핀의 단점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 이어 가이드가 귀에 맞지 않는다면 이건 대참사예요. 진짜 대책이 없습니다. 사용을 못 하는데요. 사실 이거는 MT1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거의 대부분의 2핀의 이어 가이드가 딱딱한 이런 고정형 같은 경우에는 본인 귀에 안 맞으면 사실 착용이 굉장히 어렵다는 문제가 있어요. 얘는 2핀이 아닌 MMCX 탈착형 케이블입니다. 이렇게 핀이 하나예요. 따라서 이렇게 하나의 핀으로 되어 있다면은 만약에 각도가 안 맞으면 이렇게 돌려서 이어 가이드의 각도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착용을 했을 때 이어 가이드가 이렇게 맞지 않는 경우에는 이렇게 핀을 돌려서 뒤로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정착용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런 2핀 같은 경우에는 돌아가지가 않아요. 그냥 딱 고정이 되어 있다고 봐야 되죠. 그리고 이어 가이드도 하드한지라 뭐 조정을 할 수는 없습니다. 목자는 라이터나 드라이어 가지고 좀 조정을 해도 된다고는 하지만 그렇게까지 할 자신은 저는 없네요. 따라서 저처럼 귀가 좀 작은 분들은 이렇게 정착용을 하면은 이어 가이드가 앞으로 쏠립니다. 근데 이게 돌아가지가 않아요. two pin이기 때문에. 그리고 얘를 뒤에다가 걸면 여기가 떠버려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제가 지인한테 한번 착용을 부탁해 보니까 또 지인은 잘 맞더라고요. 보니까 귀랑 이 귀 구멍 이도가 저보다 조금 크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이 귀의 크기에 따라서 착용에 호불호가 있을 것 같다는 점은 분명히 아셔야 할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좀 이어 가이드는 포기하고 억지로 좀 착용을 해서 소리는 들어봤어요. 근데 음질은 준수합니다. 물론 10,000원짜리에서 뭐 100,000원짜리의 음질을 원한다면 그거는 도둑놈이고, 요즘에 나오는 이런 싼 10,000원 미만의 이런 제품들보다는 저음도 그리고 중고음도 어느 정도 깨끗하게 표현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음질도 괜찮은데 이게 착용이 안 되니까. 그래서 TRN MT1의 장단점을 정리해보면, 장점은 디자인이 깔끔하다, 케이블 탈착형이다, 소리도 10,000원 미만치고는 굉장히 준수한 편이다, 쉽게 이야기하면 다이소에서 파는 그런 이어폰들보다 훨씬 좋다는 이야기이고요. 단점은 이게 3극이라서 우선은 마이크는 안됩니다. 물론 교체는 가능하겠죠. 그리고 귀가 작은 경우에는 제대로 착용이 안 될 수도 있다 가 단점이에요. 그리고 음질이고 뭐고 간에 착용이 안 되면 사실 의미가 없죠. 그래서 요 싼 TRN MT1 제품을 구매해도 괜찮은 사람은 내가 귀가 좀 평균보다 작지 않다, 좀 크고 오버이어, 이렇게 귀 뒤로 넘어가는 over-ear를 사용해 봤다, 근데 잘 사용했다, 그리고 10,000원 미만의 좀 예쁜, 쉘이 예쁜 이어폰을 사고 싶다, 혹은 싼 이어폰을 사용하고 있는데 업그레이드는 시키고 싶고 돈은 10,000원 이상 투자하기 싫다 하면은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런 분들, 내가 귀가 좀 평균적으로 작고 이런 오버이어 이어폰, 그러니까 이어 가이드가 있는 이어폰을 사용해보지 않았다, 혹은 사용해봤는데 two pin 제품에서 좀 이어 가이드가 잘 안 걸렸다 하시는 분들은 좀 구매하기 전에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싸니까 한번 구매해 볼 만은 하지만 또 10,000원이면 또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거 사용이 불가능하니 은 장난이고 귀가 큰 지인에게 선물이나 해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영상 다 찍고 나서 생각해 보니까 10,000원 미만에도 괜찮은 제품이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창고를 뒤져봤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요 노브랜드 20A2라는 제품이 있더라고요. 얘는 온라인에서 팔지는 않고 오프라인에서만 판매를 하는데요. 가격이 한 8,000원? 9,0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똑같이 인이어인데 얘는 이어 가이드 없이 바로 연결을 하는 거라서 착용감도 괜찮고요. 저도 되게 괜찮았고 또 중요한 거는 소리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 두 개를 비교 청음해 보니까 아니, 노브랜드가 더 좋더라고요. 사실 이거 되게 유명한 회사에서 만든 제품이거든요.